저희 6월 9일까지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도역의 반정모입니다. 오늘도 와주신 관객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낭만별곡의 무용수 배상경입니다. 오늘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집 가는 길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찾아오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밖에 비가 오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안전 귀가하시고 무사히 귀가하십시오. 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동네역의 황두현입니다. 이제 노래 부를 때가 됐거든요.
자, 여러분
아무나 하시면 돼요.
56막입니다.
와! 최고야! 아무것도
아무것도 모르는 이들도 이걸 보며 다 함께 음악을 나누면 하나가 돼. 우리가 시작한 한 걸음 아리아리오. We do 어렴청 do 어렴청 다리.
아, 진짜 이렇게 정말 힘들 텐데도 불구하고 저희 열심히 따라해 주셔서 감사하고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낭만별곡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많이 남았으니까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두어령청 다리. 이렇게.